사람을 만나면서 느끼지 않으셨나요? 어떤 사람은 오래 알고 지냈어도 마음이 멀고, 어떤 사람은 처음 만났는데도 이상하게 편안합니다. 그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마음이 닿은 인연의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 깊은 이는 눈빛만으로 서로를 알아보고, 인연이 얕은 이는 100번을 만나도 마음이 통하지 않는다. 이 말처럼 진짜 인연은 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과 있을 때 내 마음이 고요하고 평화롭다면 그 인연은 이미 복으로 맺어진 것입니다. 진짜 인연은 화려한 말보다 묵묵히 함께 있어주는 따뜻함으로 다가옵니다. 그 사람 앞에서는 나를 포장하지 않아도 되고 침묵 속에서도 마음이 이어집니다. 그대가 그런 사람을 만났다면 그 인연을 놓치지 마세요. 그 사람은 부처님께서 보내주신 도반이자 당신의 삶을 밝혀줄 등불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그 사람에게 따뜻한 인사를 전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또 하나의 복된 인연을 이어줍니다.